배터리 빼실 일은 없잖아.
네.
개인주택이니까. 충전을 할 때 이제 요거를 연결을 하면은 전기부터 꽂고 이거에다가 맞추려고 하지 말고 충전, 충전구란 말이에요. 요게. 이거부터 꽂고 이걸 꽂으면은 여기서 불이 나와요.
네.
어, 처음에 파란불 됐다 빨간불이야 이제. 그럼 빨간불이 충전 중이야. 다 되고 나면 파란불로 바뀌어요. 근데 저녁에 꽂아놨다가 주무실 때 아침에 빼시면 돼요. 막 열두 시간, 스물네 시간씩 놔두지 말고 충전이 돼요. 과부하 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빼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전기 빼고 요거 빼고, 그러고서 여기 이제 물 들어가지 말고 이렇게 눌러 놓으시면 돼요. 간, 보관만 잘 하시면 돼요. 자전거로 가실 때요, 전기로 가실 때요?
자전거로 할래요.
왜, 겁나?
<laughs> 네, 처음이라.
<laughs> 응.